어머니 옆에선 아새끼 베디. 요거 이름이 동이야. 보릿고개 때 다 죽어가는 거 우리 어머니가 거둬줬지. 야래 이 골 돌리는 거이 신묘해서리 말이야. 아버지가 식구 삼고 장가도 보내줘서 내래 동이를 형님으로 모셨더랬지. 기겠는데 말이야. 김일성이가 니북에 들어오니끼니 야래 이 인민민주주의 하갔다고 완장차고 설터대더만. 이 아새끼가 우리 집에 인민부대 끌고 와서리 뭘 했는지 알간? 인민의 적! 악질 귀주! 반동분자를 지옥으로 보내자! 동이가 총알도 아깝다면서 우리 아버지 가슴에 말이야 죽창을 찔러댔어. 내래 대청마루 밑에 숨어서리 다 봤지. 이보라, 내래 그때라도 기 나갔으면 우리 어머니 살렸겠네? 누이 목숨은 살렸을 게야. 나 대신에 죽었으니까는. 너래 지옥이 뭔지 알간? 내 식구들이 죽어나가는 판에 손가락 하나 까딱 못하는 거, 소래기 한번 못 지르는 거, 그거이 바로 지옥이야. 어카간.